압구정은 지난 몇 년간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 피해를 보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초과이익 환수제와 분양가 상한제, 그리고 실거주 요건을 강화하고 조합원 지위양도를 제한하는 등의 압박을 받았고요. 재건축 인허가 자체를 지연시키면서 강남의 신축 단지들의 상승률에 못 미치는 페이스를 보였습니다. 신축에는 규제를 가할 것이 없으니 각종 인허가가 필요한 재건축과 재개발에 규제가 집중되었죠. 십오억 이상 주택에 대해 대출이 한 푼도 안 나오니 전액 현금이 필요한데 전세가는 신축에 못 미쳤고요. 열악한 환경을 수년간 견디고 그 보상으로 신축에 입주하면서 집값도 따라오르는 어찌 보면 경제 논리에 합당한 과정을 거치는 게 일상적이었습니다. 서울시는 신통기획으로 불리우는 신속통합기획을 꺼내들었고요. 신통기획은 공공재건축과 어감이 비슷하지만 내용은 사뭇 다릅니다. 실제로 늦춰진 절차를 앞당기기 위해 소요되는 시간을 단축시키려는 해법입니다. 얼마 전에는 잠실 주공 오 단지에 정비계획이 인가를 받으면서 사업에 진전이 있었죠. 최고 오십 층으로 이루어진 재건축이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또한 한강변 재건축을 삼십오 층으로 제한하는 규제를 삭제하는 것이 상반기에 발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타고 봄바람이 불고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이 그래프는 삼 구역인 구현대 삼 차 서른세 평의 지난 칠 년간의 가격 변동 그래프입니다. 구현대 삼 차 서른세 평은 이천십오 년 십이억 언더에서 시작해서 이십일 년 말 삼십육억을 찍으면서 평당가 일 점 공구억을 기록했고, 같은 구역 강변 육십오 평은 팔십억을 찍으면서 평당 일 점 이삼억을 기록했습니다. 데이터상으로 지난 칠 년간 이천십오 년의 가격을 기준으로 본다면 가격이 세 배가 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십억짜리가 삼십억이 됐다는 것이죠. 디테일을 살펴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십 년까지 육 년 동안 십이억에서 십이억이 올라 두 배가 되었고요. 놀라운 것은 이십일 년 한 해에만 십이억이 더 올라서 육 년치 상승분을 일 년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한 건 거래될 때마다 삼억씩 오른 거죠. 아파트 가격이 일 년에 십억, 이십억이 어렵지 않게 오르고 있는데요. 돈이 돈이 아닙니다. 압구정의 분위기는 고무적이면서 이제 진짜 시작하나 보다 하는 마음이고요. 기대감도 같이 높아지는 중이죠.
통상 재건축은 십여 차례에 달하는 재건축 단계가 진전이 될 때마다 언론의 주목을 받으면서 거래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뻔히 예상이 되면서도 어느 재건축 단지고 항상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이십이 년 이월 현재 압구정은 최고가 거래가 강변 육십오 평에 팔십억 거래인데요. 평당 단가가 일억 이천삼백만 원입니다. 이제 초기 단계인데 여러 단계를 거쳐서 입주 시기가 되면 얼마가 된다는 건지 감이 오질 않는데요. 사이클에 따라 출렁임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건 단지 압구정뿐 아니고 모두가 그럴 거니까요. 첫 번째는 위치성입니다. 재건축 시 압구정이 원탑이 될 거라는 말에는 많은 사람이 동의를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중심은 서울이고 서울의 중심은 강남이죠. 또한 강남의 중심은 압구정입니다. 서울 어느 곳에서도 접근이 용이합니다. 두 번째는 강변 조망인데요. 반포와 잠실도 강변 조망이 나오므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강변 조망은 시원한 시야와 함께 사생활에 시선적 간섭이 없는 장점을 가지면서 조망이 나오는 곳과 그렇지 못한 곳의 가격 차이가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거단지에 폭넓은 생활 배후 지역을 끼고 있는 것인데요. 왼쪽으로 강변을 접한 주거단지이고 오른쪽은 생활 배후 시설이 들어설 수 있는 광범위한 지역이 있습니다. 인근에 이미 서울의 대표 상권인 가로수길과 로데오길이 있고요. 비교적 평탄한 지역에 레스토랑, 카페, 학원 등이 근거리에 포진을 하면서 흔히 슬세권이라 하는 슬리퍼 신고 부담없이 여가를 즐길 수 있는 배후 지역이 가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집값에 주는 긍정적인 영향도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반포 잠원 쪽을 보시면 도로 좌우가 다 아파트 단지이거나 주거와 상가가 뒤섞인 혼재된 지역이에요. 잠실 쪽도 사정이 비슷하죠. 여러 아파트 단지들이 산재해 있고 깔끔하게 정리된 주거와 배후시설의 구분은 어렵습니다. 압구정은 일 구역 미성으로부터 이, 삼 구역의 신현대와 구현대를 거쳐 사, 오, 육 구역 한양 쪽까지 육 개 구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잠원 한강공원이 휴식과 조망의 인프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가로수길 상권과 도산공원을 위치한 로데오길 상권이 생활의 편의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로수길과 로데오를 잇는 새로운 상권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파란색으로 구분된 구역은 압구정 지구단위 계획구역인데요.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아파트 지구단위 계획과는 전혀 다른 겁니다. 현재 이 지역은 역사문화 미관지구로 되어 있어서 삼 층에서 사 층짜리 건물들이 아파트들과 같이 오십여 년 전에 지어졌는데요. 육 층 이하로 재건축이 되면 현재 상가 소유주들도 좋아지겠죠. 지금은 엘리베이터도 없고 노후해서 열악합니다. 이 상가들이 환골탈태를 하게 되는데 이것은 아파트가 재건축되면서 생기는 스트리트 상가와 마주하면서 상권의 특색을 살리게 될 거예요. 현재 이 재건축 상가들의 분양권을 가진 단지 내 상가들은 대로변에 포진하게 되는데 이미 평당 삼억이거든요. 대지 지분당으로는 평당 구억이죠. 어마어마한 금액이에요. 열 평짜리 상가가 대개 지분이 삼 점 오 평 내외인데요. 이런 상가를 분양받아서 임대료는 얼마를 받아야 할까요? 열 평짜리 상가 임대료가 못해도 월 천만 원에서 위치에 따라 천오백만 원도 갈 텐데요. 그럼 그 임대료 내고도 돈을 벌 만큼 비싼 걸 팔아야 되겠죠. 또 아파트 쪽 임대료가 천만 원이면 길 건너편은 얼마가 되겠어요? 유동인구는 오히려 그쪽이 더 많을 텐데요. 보신 것처럼 압구정이 원탑이 되는 이유는 이런 상권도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강력한 브랜드 파워인데요. 처음 압구정이 칠십육 년도에 지어지고 이후 근 오십 년 가까이 압구정은 부촌의 대명사였습니다. 다른 단지들이 삼십 평대 위주이거나 이십 평 이하의 소형 단지들이 많았는데 압구정은 대부분 지역에서 중대형이 들어서면서 상대적으로 부자들이 모여 살고 부촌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런 점은 현재도 계승이 되고 있는데 압구정이라는 이름 자체가 강력한 헤리티지가 되고 있죠. 상담을 하다 보면 많은 사람이 나도 언젠가 압구정을 사겠다는 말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동경의 대상이라는 거죠. 다음으로는 압구정의 구역별 안내입니다. 구역별 진행 상황은 이십이 년 현재 이, 삼, 사, 오 구역이 조합 설립에 성공을 했고요. 일 구역 미성은 아직 추진 단계입니다. 육 구역 한양 오칠팔 차는 쉽사리 동력을 얻지 못하면서 이천이 년에 설립된 지금은 유명무실한 칠 차 조합을 먼저 해산한 후에 재추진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압구정동의 용적률 지도인데요. 용적률은 앞으로 재건축의 사업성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단지별로 용적률이 큰 편차를 보이는데 낮은 수치가 좋은 것이죠. 당시 용적률은 백칠십에서 백팔십 퍼센트 정도의 분포를 보였는데 이보다 낮으면 대지지분이 많다는 뜻입니다. 높으면 상대적으로 늘릴 수 있는 여유가 적다는 뜻이 되겠죠. 지금 당장은 두서없이 평당 일 점 일억이나 조망 등에 관심이 쏠려 있지만 막상 재건축이 진행되면 추가 비용이나 환급금 등에서 차이가 나게 됩니다. 교통은 삼 호선 압구정역과 분당선 압구정 로데오역이 있고요. 신사역도 멀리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미성이나 신현대 쪽에서는 도보로 이용할 만하죠. 도보로 약 이십 분 거리인데 신사역은 삼 호선이 운행 중이고 이십이 년 오월이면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고요. 차후에 위례 신사선이 이십칠 년에 개통이 되면 이용객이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 강남의 재건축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고 압구정은 또 어떤 방향으로 진행될지를 생각해 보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단지는 반포 원베일리입니다. 박원순 시장 시절에 관리처분이 나고 초과이익 환수제는 피했지만 분양가 상한제는 피하지 못했습니다. 초과이익 환수를 피한 것이 옳은 결정이었는지 아니면 바뀐 분위기로 진행될 이후에 재건축이 나올지는 올해 안에 판명이 날 것 같은데요. 잠시 살펴보면 원베일리는 약 오만 천 평의 사업지에서 기존 이천오백이십삼 세대가 이천구백구십 세대로 재건축을 해서 이십삼 년 팔월 준공 예정인 단지입니다. 세대수가 사백육십칠 세대에 증가하면서 약 십팔 점 오 퍼센트 늘었고요. 그중 이십사 평 이하의 임대세대를 백사십팔 세대에 넣으면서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린 단지입니다. 이 그림은 원베일리의 단지 배치도인데요. 노란색과 핑크색으로 된 것이 층고 표시입니다. 조감도와 비교를 해보면 단지 중앙부가 삼십오 층이고 동서남북으로 단지 외곽은 층들이 낮습니다. 꽃꽂이 하듯이 중앙으로 뭉쳐있는데 기존의 이십칠 개 동에서 이십삼 개 동으로 재건축을 한 결과죠. 건축을 한 면적인 건폐율은 이전과 이후가 이십 퍼센트로 같습니다. 옆단지인 아크로리버팍을 봐도 비슷한 모습인데요. 남쪽 낮고요. 서쪽도 낮고 북쪽도 낮습니다. 동쪽 또한 낮죠. 가운데 들어선 주동 서너 개만 최대 허용 층고를 구현했을 뿐이에요. 이런 결과가 원베일리도 최대 허용 층고는 삼십오 층이지만 실제 전체 평균 층수는 이십오 점 육 층에 불과하게 만들었는데요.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기존의 용적률 약 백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삼백 퍼센트로 올렸다면 세대수 증가를 감안하더라도 건폐율이 삼분의 일 정도는 낮아져야 맞을 것 같은데요. 현재 이십 퍼센트인 건폐율이 십삼 내지 십사 퍼센트 정도로 바닥면적이 줄어야 정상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전혀 줄지 않았어요. 건폐율이라는 건 원래 그 땅이 갖는 허용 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십 퍼센트 이상을 짓지 못한다는 것이지 반드시 이십 퍼센트로 지으라는 게 아니거든요. 내가 내 땅에 이십 퍼센트까지 지을 수 있는데 정원이 넓은 게 좋아서 십 퍼센트만 지었다고 생각해보죠. 인허가가 나지 않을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넘는 건 안 되지만 모자라는 건 내 자유입니다. 그런데 왜 그대로 이십 퍼센트가 됐을까요? 이 결과로 알 수 있는 건 건폐율 이십 퍼센트를 못 받고 그 상태에서 용적률을 맞췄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이 삼백 퍼센트로 딱 맞아 떨어질 이유가 없죠. 도로변이나 학교 쪽 그리고 한강변 쪽이 사선 제한인 것 같지만 별 근거도 없는 것 같아요. 도로 사선 제한은 몇 년 전에 없어졌고 일조권은 정북 방향으로 저촉되는 것이니 그것과도 관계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층고를 높게 올리는 걸 억제하는 건축 심의가 반영된 걸 알 수 있죠. 오세훈 시장이 당선되고 재건축 아파트의 삼십오 층 제한 룰과 한강변을 십오 층 이하로 묶었던 것을 해지하겠다 공언을 하고 있고요. 삼십오 층 룰을 풀겠다는 건 최대 사십구 층까지 허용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용적률이 올라가도 건폐율을 그대로 맞추라는 시대착오적인 행정은 빽빽한 밀식 아파트를 만들었습니다. 조망이 중요해진 지금에 와서 같은 면적의 땅 위에 동수를 줄이는 건 의미가 대단히 큽니다. 동들이 슬림해지면서 단지도 쾌적해지고 조망이 나오는 비율도 현저히 올라가죠. 이런 관점에서 어떠한 변화가 생길지 압구정 재건축을 바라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최대 층고를 높여주고 용적률도 높여준다는 서울시 입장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공짜는 아닐 텐데요. 최대한의 정치적인 대가를 바라겠죠. 재건축을 활성화해서 공급도 하고 주민들의 오래된 민원도 해결합니다. 그러면서 부자들에게 돈을 벌게 해줬다는 비난도 덜어야 하는데요. 앞으로 벌어질 서울시와 재건축 단지 간의 삽바 싸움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재건축에 있어서 다른 한 가지 관점은 대지 지분을 많이 따지죠. 대지 지분이 중요한 것은 맞습니다.
지금보다 사람들의 니즈가 다양하고 분명하지 않았을 땐 대지지분이 알파요 오메가였습니다. 대지지분을 근거로 거의 권리가액을 산정하고 동호수를 추첨으로 배정하는 방식의 재건축이 얼마 전까지도 성행을 했는데요. 그런데 압구정 같은 경우에는 한강 조망을 끼고 있으면서 양상이 전혀 다른데요. 최근에 거래가도 대지지분보다 조망의 가치가 부쩍 올라가고 있어요. 아리팍이나 압구정 현대나 최고가를 찍는 건 거의 조망이 나오는 동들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재건축 조합의 사업지연 리스크가 얼마나 있는지도 변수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 포인트는 이 표를 보시면 세대당 사업 평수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같은 땅 위에 몇 세대가 들어가 있는가 하는 것이죠. 세대수가 작을수록 대형 평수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대형 위주로 된 단지는 재건축 시 세대수 증가도 적고 쾌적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베일리가 세대당 약 이십 평인데 이건 대지지분과는 약간 다르지만 표현하는 결과는 유사합니다. 저는 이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장래의 랜드마크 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계속해서 부촌 이미지를 끌고 갈 수가 있죠. 희소성과 차별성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지금은 강남의 신축이 드무니 너도나도 짓는 대로 대장이 되지만 앞으로 십 년이 지나면 모두 신축이 되죠. 그럴 때 시장은 안정화되고 우리가 오랫동안 보아온 대로 단지들의 서열이 재정립이 될 겁니다. 강남에 듣보잡은 없어요. 모두 본연의 가치를 갖고 있고 그 가치를 알아야 어디를 사야 할지 또는 내가 매수하는 것이 얼마만한 가치를 갖고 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짚어볼 것은요. 초과이익 환수제와 분양가 상한제 문제입니다. 지금 공급을 늘리기 위해서 층고도 완화하고 용적률도 높이겠다 하잖아요. 그런데 초과이익으로 거의 환수당한다면 어느 단지가 공급 확대를 받아들이겠습니까? 초과이익 환수제와 분양가 상한제는 공급 확대의 걸림돌입니다. 정부나 서울시는 공급을 확대하고 임대주택 등 공공기여를 늘릴 것인지 아니면 여전히 모순적인 양방 규제를 할 것인지를 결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 답은 이미 나왔죠. 지난 오 년간의 싸움에서 정부가 진 싸움은 바로 이것입니다. 분상제나 재초환은 법률을 개정해야 하니 어떻게 정리될지는 모르지만 어떻게든 정리가 되겠죠. 여야가 요즘처럼 부동산에 한 목소리를 내는 건 매우 보기 드문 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의 재건축은 이전의 재건축과 양상이 많이 다를 겁니다. 바야흐로 재건축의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압구정의 기본 안내를 마치고 육 개 구역별 상세 분석과 조망에 대해서 또 속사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어드리겠습니다.